오늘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혼란과 고통 속에서 1951년 마더 테레사가 남긴 충격적인 예언이 서서히 실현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때의 경고를 우리는 무시한 걸까요? 당신이 알고 있던 마더 테레사와는 다른 측면을 오늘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더 테레사를 자비의 상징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순한 자선 활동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인류의 미래에 대해 충격적인 예언을 남겼습니다. 당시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이 예언들이 이제 우리 앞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녀가 경고한 내용은 빈곤, 부패, 그리고 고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언들이 어떻게 현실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인지 깊이 살펴볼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단순한 자선이 아니라 세상에 대한 깊은 통찰과 경고였습니다. 현대사회에서 빈곤과 고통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으며 그 경고가 오늘날 현실이 되면서 우리에게 닥쳐온 위기의 본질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마더 테레사의 삶과 예언을 통해 이 위기를 이해하고 대응할 수 있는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은 예전에 알지 못했던 마더 테레사의 깊은 영적 메시지를 새롭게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가 우리의 현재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그녀의 이야기를 시작하며 이 예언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1930년 마케도니아의 작은 마을 스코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많은 사람들처럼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지만 그 속에서 영적으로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사람을 돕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고 이는 어린 마더 테레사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경험들은 그녀의 어린 시절부터 가난한 이들을 위한 봉사의 마음을 심어주었습니다. 어머니의 가르침은 마더 테레사가 자라면서 그녀의 영적 기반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자비와 용서, 그리고 타인의 고통에 대한 깊은 이해를 그녀에게 심어주었고, 이는 훗날 그녀가 자신을 가난한 자들을 위한 삶으로 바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가르침들은 그녀를 영적 여정으로 이끌었으며, 이는 단순한 자선 이상의 큰 목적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청소년 시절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할 것을 결심했고, 그 결심은 그녀가 인도에서 가난한 이들을 돕는 사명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시기에 그녀는 자신의 삶이 단순한 개인적 행복이 아닌 세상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그녀가 처음 인도에 발을 디뎠을 때 자신이 만난 빈곤과 고통의 깊이를 보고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이것이 자신의 진정한 사명임을 확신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마더 테레사는 가난한 자들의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였고 그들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러한 결단은 그녀의 평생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이들을 위해 자신의 삶을 바쳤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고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을 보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봉사나 자선활동 이상의 깊은 영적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그들의 고통을 단순히 동정하는 것을 넘어서 그들과 하나가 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이들의 삶을 자신의 삶과 결합시켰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자선가가 아닌 영적 지도자로서 성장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1950년 마더 테레사는 자비의 선교회를 설립했습니다. 그녀는 가장 소외된 자들, 특히 병자, 가난한 자, 버려진 자들을 돌보기 위해 이 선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사명은 단순히 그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닌 그들의 존엄성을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선교회는 고통받는 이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비전은 고통 속에서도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랑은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원칙을 따랐습니다. 그녀가 돌보던 많은 사람들은 사회에서 잊혀진 사람들이었지만 그녀는 그들을 위한 사랑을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실천은 단순한 자선이 아닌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을 넘어서 그들의 영혼을 돌보고 그들 안에 있는 희망을 다시 불러일으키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세상이 외면하는 자들을 향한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의 표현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그녀의 모든 행동에 반영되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자비의 선교회를 통해 세상을 향한 사랑의 행동을 실천했습니다. 이 선교회는 단순한 인도 내의 작은 공동체에서 시작했지만 곧 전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녀의 사명은 모든 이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녀는 항상 작은 일에도 사랑을 담아라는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작은 일에서부터 사랑을 실천할 때 그것이 곧 세상을 변화시키는 큰 힘이 된다고 믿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삶과 선교회의 중심에 있는 핵심 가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자비의 선교회는 마더 테레사의 사랑과 자비의 정신을 이어받아 전 세계에서 소외된 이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랑과 봉사는 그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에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1951년 마더 테레사는 자신이 목격한 고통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예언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전 세계가 곧 빈곤, 부패, 그리고 고통에 휩싸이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녀의 예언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들렸지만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을 보면 그녀의 말이 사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더 이상 서로를 사랑하지 않게 되면 세상은 점점 더 고통스럽고 무자비해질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경고는 당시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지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그 말이 얼마나 진실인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우리는 점점 더 이기적으로 변해가고 있으며 그로 인해 사회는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날 정치적 부패와 권력 남용에 대해서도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권력과 돈에 대한 탐욕이 세상을 파괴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의 정치적, 경제적 위기를 보면 그녀의 경고가 현실이 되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정치적 부패와 불평등이 심화되며 빈곤은 점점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또 자비와 공감이 없는 세상이 얼마나 파괴적인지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고 돕지 않으면 우리는 스스로를 파괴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사회적 불안과 고립감이 확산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녀의 말이 얼마나 예언적이었는지 깨닫게 됩니다. 마더 테레사의 예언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침이었습니다. 그녀는 우리가 서로를 사랑할 때 세상은 비로소 치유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오늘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줍니다. 오늘날 그녀의 경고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예언을 되새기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이제는 행동할 때입니다. 마더 테레사가 병자들, 특히 나병 환자들과 함께했던 이야기들은 자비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녀는 가장 외면받는 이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상처를 직접 치유하려 했습니다. 그녀의 작업은 단순한 의료적 지원을 넘어선 인간의 존엄성과 영혼을 돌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고통받는 이들에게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하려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치유를 넘어선 그들의 영혼에 위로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환자들은 그녀의 손길을 통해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치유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캘커타에서 나병 환자들을 돌보며 보였던 헌신은 전 세계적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사회에서 버림받은 이들을 돌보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을 돌보는 것이 곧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헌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전 세계에서 많은 이들이 그녀의 발자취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센터에서 이루어진 일들은 단순한 의료적 성과를 넘어서 자비와 사랑의 기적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녀의 손길을 받은 많은 사람들은 그녀를 통해 새로운 삶을 얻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활동은 단순한 인도 내의 작은 기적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 희망과 치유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치유의 기적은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우리는 그녀가 보여준 자비의 본보기를 따를 필요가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삶은 단순히 병자들을 돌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존엄성을 회복시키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우리가 배워야 할 중요한 교훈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단순히 자선가로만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정치적 부패와 권력 남용에 대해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권력은 사람을 타락시키고 탐욕은 세상을 파괴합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녀의 이 경고는 오늘날의 정치적 현실에서 더더욱 현실감 있게 다가옵니다. 많은 국가에서 정치적 부패와 권력 남용이 만연해지고 있습니다. 부패한 정치 지도자들은 국민을 위한 봉사가 아닌 자신의 이익을 위해 권력을 남용하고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이러한 권력 남용이 사회의 가장 약한 사람들을 고통 속에 빠뜨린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정부의 무책임과 부패가 어떻게 가난한 이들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드는지를 비판했습니다. 그녀는 정부가 사람들을 돌보지 않으면 그 사회는 붕괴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국가에서 이러한 예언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으며 우리는 그 결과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이러한 정치적 비판은 단순한 비난이 아닌 인간의 존엄성과 공정함을 회복하기 위한 외침이었습니다. 그녀는 정치 지도자들에게 그들이 받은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들이 국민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메시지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경고를 기억하고 정치 지도자들이 그들의 권력을 올바르게 사용하도록 요구해야 합니다. 그녀의 경고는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에도 적용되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마더 테레사의 비판은 단순한 정치적 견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외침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경고를 통해 오늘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마더 테레사의 활동은 인도에서 시작되었지만 곧 전 세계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한 자들, 고아들, 그리고 전쟁의 희생자들을 돕기 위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그녀의 사명은 국경을 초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의 조직은 전쟁으로 파괴된 지역, 자연재해로 고통받는 사람들, 그리고 전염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활동은 단순한 자선 활동을 넘어서 진정한 사랑과 자비의 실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이러한 글로벌 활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전 세계에서 그녀의 이름을 따르는 조직들이 계속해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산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1979년 마더 테레사는 노벨 평화상을 받으며 전 세계적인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상을 개인적인 영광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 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통해 세상이 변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더 테레사의 영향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자비와 사랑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산은 단순히 그녀의 이름을 따르는 조직들만이 아닌 그녀의 정신을 이어받은 모든 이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단순한 자선 활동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진정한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녀의 유산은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은 마더 테레사의 예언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그녀는 세상의 고통을 예견했으며 그 고통 속에서 우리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예언을 통해 오늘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삶은 단순한 봉사나 자선 활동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통 속에서 희망을 찾았고 그 희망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삶을 본받아 세상에 더 많은 자비와 사랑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가 오늘날 우리에게 말한다면 아마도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사랑을 실천하세요. 자비를 잊지 마세요. 세상이 변화하는 것은 작은 사랑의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이 메시지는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도 자신의 삶에서 사랑과 자비를 실천하는 방법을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의 예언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행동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친구들과 공유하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영감을 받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